촬영 들어갑니다. 오늘은 현대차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현대차는 에, 배당금이 그 사천 원씩을 배당합니다. 배당금이 좀 많은 것이 이제 그 현대차의 특징인데, 원래 이거 현대차에서 그 오늘은 뭐냐면 이 차트상을 본다면은 에, 이런 모양을 보였습니다. 월봉인데 에, 이번 주는 빠졌었는데 일단 주봉에서는 이렇고 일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내려가다가 일단은 흐름을 어제부터 흐름을 멈추는 그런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천, 십육만 구천 원으로다가 플러스 천오백 원으로 됐습니다. 차트상으로는 이렇게 나옵니다. 일봉으로. 그런데 여기서 현대차에서 주목할 거는 현대차 그 삼우비라는 사실입니다. 삼우비, 이것이 좀 이, 에, 삼우비가 구백 원 올랐죠. 여기 보면 친정 오른쪽 보시면 됐죠? 여기 구백 원. 예, 올랐는데 오늘 흐름은 처음에 이렇게 올랐다가, 에, 이렇게 점, 아침에 고가했다가 내렸다가 다시 이제, 에, 조정해서 다시 이제 올라서 제자리 찾아가는 그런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식이 요걸 보면은 전형적으로다가 보면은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에, 흘러, 흘러가는 것이 하루 종일 보면 그렇습니다. 아침, 그러니까 주식은 아침에 시작 아홉 시경에 좀 가격이 세다는 것을 바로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 요 정도에서 가격이 좀 아침에 시작할 때, 물론 스타트 라인에서는 이제 약간 낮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시작하고서 요 일 분 동시호가 딱 들어가서부터 근데 요, 그 다음 지나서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게. 그래서 요때 주식을 그 전문가들은요, 아주 도사들 이때 다 팔아먹고 나와요. 이제. <laughs> 그래서 요 오 분, 십 분에 다 팔고서 싹 손절하고 나와서, 예, 푹 쉽니다. 쉬었다가 나중에 이제 관찰하거나, 오늘 같은 경우에 올랐습니다 하면 되게, 되게 끝까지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그 제가 말씀드리는데 <clears throat> 이걸 가장 잘 활용하시더라고요. 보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동시에 아침에 그 뭐랄까, 아, 아, 아. 아침에 그, 에, 생선, 동해바다에 생선 잡아갖고 오면은 경매를 부른다 이겁니다. 근데 그때 아침에는 싱싱한 고기들이 이제 밤새 오징어잡이 혹은 뭐 여러 가지 해서 오기 때문에 싱싱한 물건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많이 나온 물건들 갖다가 그 이 물건이 좋은 물건이니까 손님들이 고객이 오겠죠. 그래서 거기 경매가 붙습니다. 사자 팔자. 그래서 손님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 시간이 이때라 이거죠. 그래서 에, 중요한 양이 많거나 그럴 건 여기서 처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곤란하답니다. 요, 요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을 말씀드려요. 꼭 이렇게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올라갔다 드리는 것도 형태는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있고, 이렇게 조금 하다가 아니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경우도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예, 대개 흐름이 그렇다는 거지 꼭 그렇다는 건 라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현대차도 보면은 이렇게 처음에 이제 올랐다가 이때는 팔 뺐으면 이때 일단 팔아야 되죠. 일단 팔았다가 쭉 쌀 때 샀다가 사서 모아서 또 나중에 가지고 있고 이렇게 되면 요게 이렇게 끝에 올라갔다는 거냐, 내일장도 좀 더 플러스 요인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끝에 올라 찰적이는요. 그래서 내일은 내일은 세게 나올 수가 있는 가능성도 있다. 이게 요, 요 추세가 이게 끝에 가서 올라쳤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저거 이 차트상이고 수급을 보겠습니다. 수급을. 이게 수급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왜냐면 경매기 때문에 이 큰 손들의 움직임이 매우 중요합니다. 증권시장에서는. 현대차는 팔았는데 연, 한 부분은 외국인들이 얼마야? 천팔십사 주를 샀고 기관이 백육십 주를 샀다 이겁니다. 큰 손이라고 하는데 이게 외국인이라는 주로 미국 시장인데 요 사람들이 뭐냐면 이 주식을 많이 샀다는 얘기니까 이게 큰 손들이 샀기 때문에 그 큰 손을 많이 사야만 주가가 올라가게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어 그런 그 이 의미가 있는데, 여기 샀다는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요것이 그리고 육십 퍼센트에 되는 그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샀고 또 기관도 또 에, 다음 큰 손이죠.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되는 이런 순손들이 이렇게 샀다 이겁니다. 그러면 도사들이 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 긍, 이, 이 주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일단은 그 이 주가가 그 현대차 똑같은 사천 원 주는데 현대차 삼호비도 사천 원, 기아차 사천 원인데 이 칠천오백 원에도 사천 원 주고 십육만 구천 원짜리도 참 칠만 오천 원도 사천 원 주고 십육만 구천 원짜리도 사천 원 준다면은 뭐 적은 돈을 갖고 수익률이 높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는 것이 이제 그 이 현재 그 견해라 돼요. 이게 그 수익성이 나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물론 이제 탄력성 같은 거는 현대차가 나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뭐 투자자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다 이겁니다. 오늘 장에서 히트를 친 거는 현대 좀 삼성전자 우선주였습니다. 이것도 보면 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보면 이 여기 보면 어, 외국인들이 갑자기 팔았네 보니까 이건 처음부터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을 보셨습니다. 삼성전자. 근데 아까 그 삼성, 여기서 삼성전자, 현대차. 그래서 오늘은 장은 그 옵션 만기인데 불구하고 상당히 선전했는 장이 아닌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선전했어요. 삼성전자. 삼성. 삼성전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에, 이, 이 삼성전자, 어, 팔백 원 많이 끝에 가서는 이렇게 주가가 빠졌네, 보니까. 그죠? 예, 여기 봐요. 여기. 이게, 그럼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걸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차트고 여기서 이제 외국 수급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급. 수급 외국인들이 이백이십만 원 샀지 않습니까? 기관이. 이거는 앞으로 이제 이 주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그 시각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마이크가 잘 안 나오네 보니까. 예. 그래서 그런 점이 좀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아, 삼성전자. 예. 그 월봉상으로 봐도 이제 플러스 나왔죠. 월봉에서. 우선 주식을 볼 적에는 월봉이 플러스인 주식을 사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월봉을 일단, 이건 네이버 가면 다 나오니까 네이버 아시죠? 예, 그래서 이제, 예, 한 다음에, 예, 월봉이 보니까 플러스 나오는데, 가만히 보면 여기 월봉이 이제 빨간 것이 두 개가 있는데 가운데 파란 것이 껴있지 않습니까? 예, 요거를 이, 이 상승하는데 마이너스 반, 마이너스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하락할 분위기 나타났다. 근데 오늘 빨간 거로 딱 올라갔기 때문에, 이번 달 올라갔기 때문에 상승 장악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식은 삼성전자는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은 주식이다. 이렇게 이 차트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꼭 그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렇다고 보장을 쓰는 거 아니죠. 그 다음에 이걸 좀 자세히 보면 주봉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월봉을. 주봉, 여기도 월, 아까 이렇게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는 형태고, 또 일봉, 하루, 하루 거래상에서 이렇게 했는데 끝에 가서 이게, 에, 주봉이 좀 파란색으로 빠졌기 때문에 좀 이것이 좀 아쉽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이것도, 이것도 빨간색이 있다면 더 좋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동안 많이 올랐다고 해서 아까 조정을 받는 거 아닌가. 그래서 내일은 이제 삼성전자가 좀 약간 무거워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고, 그 대신에 그 현대차 같은 게 어떨까? 현대차. 현대차는 월봉은 그렇고, 주봉. 여기 현대차 월봉상으로 이제 이렇게 이 오일선은, 오일선이, 오일선을 그 일봉이 이제 오일선을 뚫었고, 또 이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뚫, 뚫을 가능성이 많죠, 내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장점 더 많이, 요, 요, 요 자동적으로 붙게 되거든요. 요, 이게 이제 그 이 일봉들이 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런 데 그래서 올라갈 가능성이 많이 보여졌다. 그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일봉보다 내려가다가 흐름을 멈추고서 일단은 내려갔으면 이렇게 계속 내려가, 내려갈 텐데 보통 같은 경우는. 근데 이 주식은 내려가다가 여기서 빨간 그 요게 뭐냐면 그 도지라고, 도지 십자가인데 내려가다가 아니면 이제 내려가다 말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올라가 내려가냐 상당히 그 애매한, 여기서 내려가 버리니까 아주 죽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요 도지 십자가보다도 위쪽, 위쪽으로 뻗쳤지 않습니까? 계속 요거 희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가게 되면 도전 가서 이렇게 다시 바꿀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이 주식이 또 푹 빠진다. 그러면 이건 일단은 예, 현금 갖고 있는 게 좋다는 얘기죠. 근데 이건 뭐, 요, 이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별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걸 다른 요걸 이 주식과 다른 주식과 똑같지는 않습니다만 일단은 요, 이런 걸 좀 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에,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이 삼, 예, 현대 차와 현대차 삼우비에 대해서 좀, 에, 삼, 현대차와 현대차 삼우비에 대해서 한번 관찰해 봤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본다면은 현대차에서 그 배당금을 가장 많이 보는 주식이 현대 에, 사천 원씩 주거든요. 사, 현대 똑같은 돈이지만은 에, 배당, 이 배당금을 많이, 이 현대차는 에, 얼마야? 십육만 구천 원인데도 사천 원 주는 거고, 현대차 삼호비는 칠만 오천 원인데도 사천 원 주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이 높은 것이 현대차 삼호비다. 그리고 금액이 다른 회사보다 많이 줍니다. 사천 원 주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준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현대 들어왔으니까 말입니다만 좀 앞으로 이제 시간이 걸린다면 수소차를 만듭니다. 현대차에서. 그런데 스펙을 만드는데 그 중에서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스펙이라는 건데 그걸 우리나라 생산을 못해요. 그게 수소차 엔진 중에서 그 중요한 부분 스펙인데 거기에 셀이 탁짝 철, 철판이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지난번에 설, 질문하셨는데 그 철판에 얇은 철판인데 우리나라 생산을 못해요. 그래서 그 기술이 미국과 독일 쪽에 있는 그, 그쪽의 기술인데 그 기술자들이 와서 그걸 생산하게, 현대차를 생산한다는 얘기입니다. 처음에 도입해주면 그러면 이 현대차에서는 그 기술이 있기 때문에 그걸 얼마 시간이 지나면 이걸 자, 자체 생산할 수 있는 길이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 그 세일, 그 세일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생산하는 것이 현대 제철이라는 얘기입니다. 현대제철은 현재 에, 상황이 이렇게 좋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현대차 그 수소차의 셀을 판다면 대단히 그 비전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지난번에 젊은이 저 질문을 받고서 제가 연구를 해봤어요. <laughs> 그랬더니 그런 결과가 나와서, 그러나 서둘지 말고 이것도 이제 그 주식이 아무리 좋다고 생각하면요, 그걸 그냥 사는 게 아닙니다. 떨어뜨려 갖고 삽니다, 이게. 그래서 에, 떨어진, 그래서 그때 떨어진 다음에 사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현대차에 대해서 주로 좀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짝짝짝. <laughs> 자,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그럼 이제 우리 여기서 어, 마치고 갔습니다.